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자, 미치고 팔짝 뛰시겠죠. 자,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되돌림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오르카 코인, 뭐 메테오라 코인, 자, 또한 무비블록, 컴파운드 등 지금 계속해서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씩 되돌림이 나와주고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잡 알트코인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은 왜 안 올라가느냐, 자, 왜 상승을 못하고 현재 업비트 상장가까지 떨어져 있느냐라고 걱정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엄청난 일정이 다가오고 있고요. 자, 결국엔 해당 일정에서부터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되돌림이 나와주고요. 엄청난 폭등이 시작이 될 수 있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가상화폐 시장은요, 메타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메타예요? 초기에 상장을 했던 코인들이 크게 떨어졌었는데 해당 코인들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메타예요. 아시겠죠? 초기 상장했던 코인들 위주로 엄청난 되돌림이 나와주고 있죠. 오르카 코인도 마찬가지였고요. 메테오라 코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컴파운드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데 해당 메타가 끝나게 되면 어떤 시기가 다가와요? 자, 여러분들 밈코인 대불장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코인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이클을 다 아실 거예요. 자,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됐을 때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봉크코인 등 현재 크게 떨어졌던 밈코인들의 되돌림이 나와주는데, 자, 밈코인 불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자, 이와 같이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이전에 엄청난 반등이 나와줬을 때, 자, 여러분들 무덴코인 어땠습니까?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와줬어요. 한 방에 칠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죠. 자, 이렇게 밈코인 불장이 시작이 됐을 때는 엄청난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런데 그런 시점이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이 자체 일정에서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도 그럴 것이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상황이 어때요, 여러분들? 일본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정식 자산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본 금융청이 직접 시바이누 코인이 일본의 정식적인 자산이다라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어요. 도지코인도 아니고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을 인정을 했단 말이죠. 자, 이 말은 뭐예요? 그만큼 시바이누 코인의 펀더멘탈이 좋고요. 앞으로의 안정성과 큰 상승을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코인베이스에서는 어떻습니까? 선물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됐고요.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의 공급 쇼크가 터질 만큼 바이낸스와 전 세계적으로 보유량이 급감하고 있는 차트가 좀 그려지고 있었죠. 자, 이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앞으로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됐을 때, 밈코인 메타가 시작이 됐을 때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은요, 이전에 있었던 영 점 영육공공 가격이 아니고요. 공이 두 개 정도 삭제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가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해당 일정이 언제이냐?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고요, 밈코인 대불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해당 일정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느냐? 자, 지금부터 해당 일정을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을 직접 보시면서 상세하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여러분들의 저점 매수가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부터 다른 거 하실 필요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자, 또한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이어지는 영상 재밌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매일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시바이누 특집, 자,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을 모시고요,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작한 지 한 삼 일 정도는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을 좀 하고 계신데, 라이브 방송에서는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과연 언제부터 상승을 할 것이냐, 자, 또한 여러분들의 평단가 한 분 한 분 제가 다 확인을 하고요, 소통을 통해서 대응까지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물을 타셔야 되고, 어디서 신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저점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상세하게 앞으로 다가오는 시바이누 코인의 일정에 따라서 소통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혹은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참여하셔가지고 재밌는 방송 저 밈대장과 함께 이끌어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시바이누 코인뿐만이 아니고요, 밈코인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그동안 궁금하셨던 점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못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모두 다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 소통을 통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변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마찬가지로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 라이브 방송에서 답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라이브 방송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알파벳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주시는 모든 분들, 자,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진행하는 비공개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를요, 매일 밤 아홉 시경에 모두 다 라이브 방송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참여를 해주시고요. 자, 문의라고는 안 써주셔도 됩니다. S 한 글자만 쓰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 모시고 진행하는 비공개 라이브 방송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입장 가능하세요. 자, 그러니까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다가오는 일정이 어떤 일정이냐, 언제부터 상승이 나와주느냐, 전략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시바이누 코인 전략집 이 페이지부터 살펴보시면은요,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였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바이낸스 랩스도 있고요. 자, 또한 콤마쓰리, 빅브레인, 폴리곤 재단, 애니모니카 등 전세계 내노라하는 가상화폐 기관들 혹은 자산운용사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작년 한 해 동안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그 투자 자금이 얼마냐면요, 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밈코인에 약 사조 원이 투자가 됐습니다.
엄청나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에 삼조 원이 투자가 됐고요. 엑스알피 리플코인에 칠조 원이 투자가 됐는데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약 사조 원 이상이 투자가 됐다는 거예요. 자, 이도 그럴 것이 일본에서는 정식 자산으로 인정을 좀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자금이 현재 시바이누 코인에 작년 한 해 동안 투자가 좀 됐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땠습니까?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lockup이 걸려 있었고요. 동결이 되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에 팔지를 못했습니다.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죠? 한 번에 이 사조 원이라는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은 시바이누 코인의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재단과의 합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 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사조 원의 lockup 물량이 앞으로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아시겠죠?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 밈코인에 대해 상승장이 시작될 때는요, 대장 코인들이죠. 자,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이 시작이 됐을 때부터 밈코인이 대불장이 시작이 되는데 앞으로 뭐예요? 시바이누 코인의 사조 원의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에서 시바이누 코인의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분이 나와줄 텐데 해당 시점에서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이런 lockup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요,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는 일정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아시겠죠? 자, 왜 이런 상승분을 만듭니까? 해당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이 본인의 자금을 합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회예요. 지금까지 투자했던 사조 원의 물량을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상황이 어때요, 여러분들? 시바이누 코인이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업비트 상장했을 때 상장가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자, 현재 시점에서 사조 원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미쳤다고 현재 시점에서 본인들의 lockup 물량을 풀어버리겠습니까? 손해를 보는데 절대 그렇게 투자를 안 하죠, 여러분들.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있는 호재, 없는 호재 다 쏟아내면서 밈코인 대불장을 만들, 만들 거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 상승분을 만들어낸 이후부터 기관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덤핑시킬 수 있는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해당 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언제냐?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자, 보통 lockup 해제 일정 있는 코인들의 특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놓치게 되면요, 절대 해당 일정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가 없고요. 고점에서 이와 같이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해당 특징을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바이누 코인 lockup 해제 일정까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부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딱 삼 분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신 차트는요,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오월 십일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 전까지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삼월부터 오월까지 보신 바와 같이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엄청난 상승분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 상승분이 무려 사백오십 퍼센트의 폭등이 좀 나와줬어요. 자, 이 상승분 누가 만든 거예요? 솔레이어 코인에 초기에 투자했던 브이씨들이 만든 거죠. 본인들의 자금을 고점에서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펌핑을 시킨 겁니다. 있는 호재 없는 호재 다 쏟아내면서. 자, 그리고 나서부터 어떤 차트가 그려집니까? 고점까지 가격을 끌어올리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풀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처럼 한번 lockup 물량이 해제가 되게 되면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지고요. 해당 기간이 적게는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해당 일정을 알고 있는 브이씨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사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는 것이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스란히 고점에다 물리고요. 장대 음봉 맞고요. 장기간 브이씨들 물량 들고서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또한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오월 십일일이었죠. 자, 그런데 브이씨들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오월 팔일 날 lockup이 풀리기 삼 일 전에 고점에서부터 한방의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처럼 브이씨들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일정대로 lockup을 풀지 않아요. 자, 왜 그래요? 결국에는 본인들의 물량을 개미들에게 모두 다 덤핑을 시켜야지만 수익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lockup이 풀리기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먼저 lockup을 풀어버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사 조입니다. 사 조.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입니다. 아시겠죠? 자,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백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었어요. 자, 그런데 어깨 부분까지 몇 프로입니까? 자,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 더 먹자고 고점에 물릴 이유가 있습니까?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 욕심 조금만 버리시면은요, 물리지 않고요. 이 정도 수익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전원, 자, 또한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일자별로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일정 꼭 확인을 좀 하시고요. 자, 또한 팔 페이지를 살펴보시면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구간별로 제가 평단가를 다 나눠놨습니다. 아시겠죠? 왜 나눠놨냐면요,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각기 다르시기 때문에 대응도 다르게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또한 중요한 거는요, 현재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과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실 때의 가격이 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대응집 다 받아보시고요. 팔 페이지 평단가를 꼭 확인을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또한 구 페이지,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자, 또한 현재 평단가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투자 전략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제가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자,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지금부터는 차트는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대응집 다 받아보시고요. 일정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 알파벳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문의는 안 써주셔도 됩니다. S 한 글자만 쓰셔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투자 전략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진행하는 비공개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전략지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현재 시점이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은요, 다시 한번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기다리셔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 상황이 어때요? 업비트 상장가예요. 완벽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라는 것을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 전략집을 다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이 확신이라는 것을 좀 가지고 전략집대로 투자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내일 다시 시바이누 코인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내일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대장이었습니다.